오늘 특히나 육 번 홀 같은 경우에는 페어웨이를 못 지키면은 핀 공략이 안 되는 위치에다가 핀을 지금 놓아놓게 됐습니다.
예. 육 번 홀이 사실 어제도 피니시가 만만치는 않았는데 오늘도 쉽지 않겠어요.
왼쪽 사이드에 오늘은 앞쪽, 어제는 뒤쪽.
예.
오.
깊은 데다 넣어줄게.
도심 광장에선 이열치열 행사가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 나가 있는 기상캐스터 연결합니다. 정시현 캐스터.
네, 서울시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도 날이 무척 더운데 서울에선 이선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확 기습. 아, 우리 가지 기습 잘해. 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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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치. 휘꼬. 우차라미. 신중한 모션. 아, 너무 빠르네 가지가. 도저히 도망을 못 가겠네. 우차, 우차, 우차. 오, 좋았어. 대단한 점프력이야. 아주 살살살살 걸어. 아주 아주 군대 훈련을 다 받았나? 왜 이렇게 잘 알지? 응? 가지가 가지가 군대 훈련을, 제식 훈련, 유격 훈련을 다 받았어. 응?
응?
삑삑삑삑 한다.
누구야?
왔어요.
어, 어서 와.
어서 쉬어.
<coughs> 어서 와.
안녕.
<coughs> 어서 들어오셔.
응.
우리
기침. 어머님이 나올 뻔했다.
밥 드리러 왔어요. 이거 금방 갈 거야 우리.
응, 응. 고마워.
괜찮으세요?
응, 안녕.
우리 여기 왔다 가면 너네 감기 걸릴 텐데.
그거 어떻게 온 거야?
에?
어떻게 온 거야?
킨텍스 거기 가구 박람회 놀러
왜?
아,
갔다가
어, 밥 먹었어?
가구박람회.
여기 삼계탕 먹고 온 거야.
네, 저희 먹고
어,
바로 드세요. 얼른 따뜻할 때 드세요.
어, 어. <laughs> 어제도 너무 잘 먹었어.
왜 다 꺼내놨어, 자기.
야, 어제,
드시라고 그래.
아, 드시라고?
어제 너무 잘 먹었다고.
아니,
아,
어, 가지 뿅 하자. 어.
아이, 가지 이뻐라.
한지 안녕. 어, 야,
아이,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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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laughs> 가지야, 왜 그래?
아이고.
완전 뺀지네, 이제.
어, 가지 왜 그래?
자기 어떡하냐.
가진 좀 전에 점심 먹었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완전 이제 손님 취급이야.
어머, 올라간다.
긴장,
가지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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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긴장한가 봐.
아이고, 아이고, 잘 뛰네.
아, 자기를 피하는 거네.
어?
누굴 피해?
자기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
가지가 초인종 소리 울리면 이리 올라가거든.
숨 올라가요? 네.
어.
손님 취급이라고. 아이,
가지 이제 매주 우리가 오니까 안 오, 저, 아니 저희 매주 왔잖아요.
음, 매주? 어떻게? 어.
이제 안 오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여기다 손가락 넣으면 얘 막 공격한다.
응.
이거 봐.
음.
지금 손톱 안 꺼내죠?
응?
손톱은 짧아서 지금은
손톱이 빠진다고?
근데 이거 바로 바로 올리면 안 돼.
아니, 안 꺼내냐고.
어, 안 꺼내, 가진.
어머니 얼굴도 나오고 막 그래.
어.
삭제해야 돼.
오, 막 공격하지.
아이고.
우리 갈게요.
어디
음.
식사,
음, 갈 거야,
감기가
식사하세요.
지금?
어?
감기가 왜 이렇게 오래?
어.
식사하세요.